수입 국산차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최근 들어 볼보 판매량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안전성이 우수한 차량이라는 것이 이미 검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안전을 위해, 가족의 안전을 위해 볼보를 선택하는데 볼보 엑스씨 구십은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우아함과 첨단 기술의 혁신을 결합한 프리미엄 준대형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안전성, 편안함, 그리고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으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눈에 띄고 있죠. 볼보 엑스씨 구십은 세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 파이브, 비 식스, 그리고 티 팔 트림으로 구분되고 있죠. 비 파이브는 이천 씨씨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으로 이백사십칠 마력과 삼십오 점 칠 토크를 제공하며 비 식스는 동일한 엔진으로 이백구십오 마력과 사십이 점 구 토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리차지 티 팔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전기 모터가 뒷바퀴에 동력을 공급해 총 출력 사백오십오 마력과 칠십이 점 삼 토크를 발휘하죠. 참고로 전기 전용 주행거리는 최대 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럼 비 식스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초기 비용 없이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육십 개월 계약 기준 월 백이십칠만 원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 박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